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제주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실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우선 첫 번째로 객실 좌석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실습실에는 벨트와 기내 리모컨, 그리고 기내에서 시청할 수 있는 AVOD가 탑재되어 있고, 이 위에는 오버헤드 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불빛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손님들이 원하실 때는 파란불, 여기 승무원들이 누르실 땐 빨간불 있고, 그 화장실에서 급한 손님들이 찾아 계시는 주황불이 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점프 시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실제로 앉을 수 있습니다. 저희 산소 마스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을 누르시면 산소 마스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
마스크 착용, 손소독제 비치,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.